근데 청보주 재능 있다.
어쩌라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빼! 빼!
바로 이제 매치가 떴죠.
전 링고충이.
네, 여기 정글 타격 링고를 하겠다는. 근데 지금 제가 이게 왜 영상이 끊어질지 몰라요. 왜냐면은 지금 제 폰이 매우 장애스럽기 때문에 한 28분 되면 영상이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길게 끌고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티어는 극혐이지만 나빼실이에요. 망했죠. 레인이네. 아, 서렌 치자. 아, 내가 레인 가면 안 됨. 레인 수정.
닥쳐 로머나 해. 닥쳐 링고 내가 할 거야!
아, 극혐. <laughs> 레인 수정소.
야, 원숭이 기와가 기본 갈까 아니면은
내가 로밍 해줄게, 내가.
아, 이기는 각인가?
<laughs> 로밍을 할 건데. 아, 레인 그래브 하지 마라. 로밍하게? 그래, 내가 레인 가줄게. 내가 레인을 가줄게, 친이.
미친놈들 다 하나 때문에 이러고 있어.
좋은 레인이야. 레인은 당연히 스카프죠.
아니 뭐 씨발라마.
왜 전화했어?
너 어디 갔었냐고.
어? 1층 교무실 아까부터 숙제 개수라 계속 갔었잖아.
뭐?
뭐?
오야, 너 이 티어 맞췄구나.
어. 뭐?
말을 해봐, 장애인아.
왜 불렀어? 왜 전화했냐고.
너 사라져서.
교무실 간다고 말하고 왔는데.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그래?
어.
미안해.
장애인.
<laughs> 저기 니 뭔 놈?
아, 근데 이거.
어? 올 수 있어.
뭐? 그럼 내 집으로 오셈.
어? 싫어, 귀찮아.
아, 그냥 와, 장애인아.
알았어. 내 집으로 닥치고 쳐와.
아, 안 돼, 안 돼. 그러기엔 좀 그래. 나 지금 당장 잘 거야.
어차피 찐따 인생이잖아. 그냥 와.
어차피 찐따 인생 와. 좀 놀아주겠다는데 새끼가.
됐어.
꺼져.
<laughs> 미친놈 이거.
미친놈.
얘 이게 왜 맨날 이러냐? 니가 놀 수 있는 시간대가 언젠데?
이 새끼가 귀찮지 않고 엄마가 허락해준 시간대.
없어.
<laughs> 그 단계 없어 근데.
<laughs> 없어, 없어. 저 새끼가 귀찮지 않은 시간은 한 달에 한 3시간이 끝이야.
이응 끊어. 바로 끝내버리기.
자, 일단은 링고네요.
근데 크롤이네요.
그리고 크러리 수정 크러리에요. 저 수정 크러리 은근히 왜 그래, 왜 그래?
조금 먹자고.
응, 왜? 상대가 카정 가냐고?
아니 여기 우리 거 먼저 먹고. 가장 못하고.
이렇게 그냥 평타 두 대 자연스럽게 CS 자연스럽게 못 먹어주시고. 맞다이 뜨면 제가 무조건 이겨요.
그게
자, 네 대 때렸죠? 그럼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말했죠, 저는.
CS를 되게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어. 나 같은 레인고자 새끼들한테는.
엘렉 때 레인 같은 경우 굉장히 스카프가 쉽게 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애초에 그 스킬 딜 자체가 패시브 자체가 사기이기 때문에.
자, Q 대충 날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블레이버가 이윤을 여기 두 개 다 처먹었다.
어차피 1레벨 때 에너지 배터리를 들고 아이씨, 에너지 배터리 때문에 마나 소모에는 그리 엄청난 걱정은 없어요. 그리고 2렙이니까 링고의 풀 콤보를 맞으면 조금 아플 거예요. 뒤로 갖고 좀 살짝 빠져서 이렇게 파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 상대 캐서린 프로 혼자 갱킹 와봤자 뭐. 자, 그러면은 링고가 고통스러워합니다.
아마 내 생각에는
지금 Q평 데미지가 굉장히 약한 편이 이 정도라는 겁니다. 자, Q 대충 지켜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아니 가지마.
자, 평타. 평타. 자, Q 다시. 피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에너지 배터리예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피가 많고, 아이, 뭐야 이거. 그 대신 저런 콤보를 하나하나 맞아주다가는 언제 죽을지 몰라갑니다.
뭐야, 왜 링고 2렙이냐?
3렙인데.
나 20렙, 40렙인데?
좀 이렇게 평, Q, 평, 평 하면은 링고가 이렇게 출발해서 따라오는데 잡으세요. 간단하죠?
아,
그래도 아쉽네요.
저거 쳐주세요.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잠깐만, 못 먹었어. 먹었네. 여기까지만 먹고,
아마 이 상태에서 상대 크로 만나면 이기지 못할 거야.
자, 빼세요. 지금 라인을 이제 다 포탑에다 꼬라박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득을 봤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너는 방송 진행 존나 못하지.
신발에 어쩔 수 없어.
방송 진행을 족같이 못하는 거.
아, 손 시려.
손이 왜 시리지?
몰라.
이가 시리다는 게 그렇다 쳐도.
나 요즘에 손이 안 풀린다니까. kiting이 잘 안 돼. CS도 잘 안 먹어지고. 아, 근데 CS는 제가 못 먹었어요. 자, CS 한번 먹어주시면서 딜교 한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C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링고 맞춰주시고. 평타! 나쁘지 않았어.
뭔가
양호해요. 조심, 내려간다, 링고 내려간다. 아니면 지금 링고가 부시에 숨어있는 걸 손해일 텐데 뭐 하는 거지?
없어.
저기 있네. 얘가 왜 이렇게 손해를 보려고 할까? 이해가 안 가네요.
나
CS 안 먹으면 손해는 그만큼 보는 거예요.
모르는데 아무 생각 없이 지금 패션이 4개였다가 지금 3개.
자, 이렇게 Q 한번 날려주시고. 링고는 지금 포션이 하나 빠졌, 더 이상 먹을 포션이 애매해요. 하나 정도 남았겠죠?
아니요.
그죠?
저 3개 남았는데.
너 말고. 평타, Q, W. 데미지 아프죠? 예.
저 같은 사람은 쟤는 나 쟤보다 지금 템이 좋어.
자, 대충 Q 한번 날려주시고. 크럴? 아니면 링고.
링고보다.
링고 CS 못 먹었어. 견제가, 예, 스카프가 견제면에서 너무 사기적이기 때문에 링고가 좀 맞짱을 뜨자고 하네요. 뭐하는 놈이지? 저 같은 경우에는 대충 여기서 Q 한번 날려주시면 됩니다.
선성금 뽑았고 간다.
전 그냥 Q평만 해주시면 돼요. Q평 W평.
링고가 너무 안
링고 지금 예, 경험치를 못 먹고 있죠. 쫄아서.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잡으면 됩니다. <laughs> 스카프가 개사기이기 때문에 먹지마. 그냥 상대가 이렇게 오면은 그냥 맞짱에 떠주시면 돼요.
레인 CS 한 몇 판 큰 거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하나, 저기요? 큰 거요? 인성이? 오케이.
빨리 먹어.
지금 정 크럴과 레벨링이 제일 비슷하고 링고도 똑같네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전 W 못 맞췄어요. 극혐인데.
야, 나 패시브도 있고.
그냥 먹어!
아, 그래?
어차피 저거 못 잡아. 저 개살인단 말이야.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럴 갱킹만 조금씩 주의 요망해서 하면 되는데 렉이 걸려요. 자, 크럴이 져있고 링고가 없어졌어요. 저도 내려가 줍니다. 응? <laughs> 뭐하는 놈이죠?
나 딜봄? <laughs> 개센데?
Q, F Q에다가 링고 Q, 링고 평 Q 평 평 그것도 맞아가지고 피가 없죠.
지금 그걸 먹었잖아.
그런
크럴을 죽여가지고 패시브가 있는 상태에서 추가 데미지를 때려서 1, 2타 성공이야 나.
탄성공 같냐? 뭐 레인 링고나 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정글 할 때는 이거 가요.
Unbeatable? 오케이, 좋아. 예, 수정 좋, 무적 좋고요.
크럴이 막는 거를 그냥 막았어요. 네, 좋습니다.
크럴이 되게 애매해. 야, 뭐야. 아, 죽었죠?
괜히 썼냐?
어? 개왔어, 개왔어. 라인 알고 있는데 개왔어. 이건 그냥 제가 좀 확인을 잘했어야 되는 건데, 우리 지금 정글에서 저기서 이기고 있었잖아요. 요쯤에서 이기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이 없이 그냥 크럴 당연히 안 오겠지 하고 갔다가 틀린 거예요. 이거 제가 잘못한 겁니다.
거의 다 그러면 요즘 일반에서는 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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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이건 근데 진짜 제가 잘못한 거 맞아요. 왜냐면은 갱킹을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링고가 현재 CS가 52개. 근데 저도 60개. 신나게 못 먹었어요.
링고 CS, 링고 템이 되게 이상해.
왜?
정확하게 가는 게 없어. 그럼 저렇게 되면은 딜은 점점 더 약해지고 많이 쏠릴 텐데.
어떻게든 되겠지 뭐. 나 팀 저렇게 비슷하게 많이 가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잘못 맞췄다. 개이득이죠.
아, 젠장.
궁 못 쐈어?
궁 없었어.
여기 한번 Q 쏴보고.
타임 다 1초였는데. 아,
없네요. <clears throat> 이쯤 되면 이제 집에 갔을 겁니다. 깔끔하게 먹어주고 라인을 밀어주면 됩니다. 어? 집에 안 갔어? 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잡았죠? 어? 뭐하는 짓이지 지금? 제가 Q를 봤는데 못 맞췄죠? 더럽게 못하네요 사실.
화이팅입니다.
저게 뭔 kiting이야. <laughs> 언제부터 저런 게. 네, 뭐 kiting은 맞죠?
빽!
나빼 실치고는 괜찮은 kiting이었습니다. 근데 나빼 실이라는 거. 야, 금강 먹자, 금강.
야, 천공기 지금 바로 보고 아니야.
공기? 지금?
아니야, 먼저 비탄을 가야지.
아, 야, 내 Q가 빗나갔잖아, 글레이브야.
야, 7대1이거든? 킬이 다 내 거다.
네가 다 처먹었잖아. <laughs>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레인 CS를 충분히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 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트래블 이거까지 간 다음에 방태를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가 하필이면 링고기 때문에.
딱 이제 딱 댓글로 여러분 이렇게 다세요. 님 때문에 왜 영어로 함? 아, 진짜 중2병 어쩔 수가 없네.
어? 깐지 때문에 뭐?
깐지 때문에 영어 하는 거임. 아, 답 없네.
인정합니다. 글씨체가 더 멋지긴 멋져요.
그렇긴 하지.
한국어가 글씨체가 좀 애매해가지고.
그리고 넌 너무 일본을 떠도하지.
뒤지가 그거 닥쳐.
일베 일본 일본.
너는 그냥 니는 지금 럼라다 보면서 백 럼라 제 막 그러고 있잖아.
야, 씨발, 롬라는 사랑. 야, 롬라는 사랑이라니까. 말을 못 알아들어.
야, 나이 미세요. 귀찮네요. 그냥 신발 간단하게 로밍 글레이브가 크러를 털어버리죠. 오야, 나 반사 데미지 봐. 너무 아픈데. 개새끼야, 먹지마. 나 방금 데미지 봤냐? 371. 지렸다.
어?
쫄까 빼고.
오, 좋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궁을 써주시면 됩니다. 예, 라인 클리어 개꿀.
예, 킬 개꿀.
어?
야, 나 근데 나 지금 mana가 없어서.
Q 데미지 봐.
나 mana가 없어서. 포타지 붐? <laughs>
이제 이런 상태에서 사실 그냥 신종 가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우리 팀 글레이브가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2탄 떴고. 2탄 떴고.
다음 템으로 신종을 가주시고 만큼 나도 정글몹을 먹겠다, 이 개새끼야.
상관없어. 킬은 내가 다 처먹었거든.
저런 게 바로 진정한 개새끼란 겁니다.
왜냐고요? 한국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브론즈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건 제 겁니다. 예. <laughs>
아하, 상관없어. 우리 미강을 안 먹고 있다.
야, 먹어 빨리. 뭐해. 미강은 그래도 <laughs> 양심이 있으니까 먹으면 안 돼요. 여러 티어에서는, 고tier에서는 그냥 먹기도 하는데 제가 안 먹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제가 먹어봤자 똥 쌀 건 뻔하잖아요.
이제 킬을 조금 더 쳐먹으면 돼.
응?
킬이 불쌍해.
뭐야 이거. 야, 너 째라. 너 내가 해야겠다. 장애인아. 저 어시도 못 먹었어요. <laughs> 젠장.
또 다 내 킬이냐?
아, nightmare. 예, 악몽 떴죠? 이 모든 게 제 덕분입니다.
3, 어? 야, 3명 트리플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laughs> 씨발.
칭찬 안 하냐?
진짜 아니야. 왜냐면 여기 나빼실이거든.
아,
<laughs> 나빼실의 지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애들이 칭찬을 안 해? 개새끼들아, 칭찬 안 해?
던져. 상관없어. <laughs>
그래? 아, 던져봐.
던져봤자 니 랭크만 떨어지잖아.
그렇네? 나 이번에 던지네?
전 어차피 솔랭으로도 레인 칼픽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나 레인 칼픽 안 해. 레인 CS를 못 먹고.
제가 레인 칼픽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적어도 우리 팀 레인보다는 내가 칼픽한 레인이 잘할 자신이 있어요. 저 나티프까지 그래.
나 이거 춤출 수 있다? 봐봐.
응?
아, 예, 아하. <laughs>
<laughs> 자, 슬슬 방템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인고딜이 슬슬 아파오기 시작해서. 예, 맞았죠.
아, 맞아. 너 방금 안 가고 있었네.
아프냐?
그럴 딜이 조금 아깝구나.
아프냐? 아프냐? 뭐야 이 새끼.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저 새끼도 뭐야. 저리가. 더러운 것들아. 집에 가서 방템을 사오도록 합시다.
좀 애매하기 때문에. 근데 어떤 식으로 방템을 맞춰야 될지 되게 애매해요 지금. 크럴 있네요. 어차피 크럴 딜이 안 들어와요 지금. 앱 쪽에다가 저딴 개같은 템을 가고. 저거는 PQQ님이나 가시는 그런 템들이. 이렇게 또 1kill을, 아, 내가 갱받아 죽었지. 일단 방템 맞췄죠 지금. 코트 오브 클렌즈. 근데 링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방템, 예. 슬슬 이지스를 올리려고
이지 쏠리는 것보다는 내질 막는 게 더 힘든, 내질 먼저 막아야 되겠다.
어차피 스카프 딜을 막아봤자 링고 딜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싫어.
야, 나 미니언 한 마리만. CS 때문에. 아니, CS랜다.
제가 일단 그 스카프를 안 쓴 지 꽤 오래됐어요. 제가 원래 스카프 2차 tier를 만들려고 했는데
어, 야.
씨발 살려줘.
아이고, 답이 없다. 이거 조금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완가 죽었다.
아, 조금 오버했다. 크랄 딜이 저렇게 아깝냐?
저거 봐봐. 수정이라고.
아,
수정 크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킬 계속 사주면서 싸우면 돼요.
이지스.
그러니까 최대한 각을 안 내주면 되는데 물리심 그래브가 있는데 조명탄 좀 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지스 가야 되나?
지금 W를 선마하겠습니다. 좀 선마해봤자 궁세 기회가 없기 때문에.
야, 일단 지금 링고딜보다는 이지스를 가가지고 하는 게 조금 더 낫겠지?
자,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템으로 영혼석 기자진이 나오면 모든 딜템은 끝이고요.
나 딜템 여기서 그거 하나.
제가 이렇게 렉이 걸립니다. 렉이. 예.
나 여기서 이제 딜템 그거 하나 남았어.
뭐
그, 천국.
천공기? 천공기를 간다는 좀 불안한데.
나 지금 그거 충분히 거의 수급까지는 아니어도 필요하면 빨리 가는 거.
있네요. 하긴 제대로 지금 예, 제가 조명탄 살 자리가 없기 때문에 글레이브를 최대한 밀. 자, 어차피 저거 크럴 노방템입니다. 잡밥이죠. 궁을 한번 써볼까요? 잠깐만요. 궁 안 써도 되겠네요. 야, 나 1kill 먹었어. 킬 좀 작작 쳐먹어, 이씨. 1kill 먹어라.
음.
이제 1kill이라니 열받네.
아, 잠깐만, Q를 잘못 썼어. 네, 이제 스카프 안 쓴 지 꽤 오래됐다고 했죠. 옛날 같은 실력은 안 나오고 있어. 옛날과는 템이 좀 달라졌어요. 옛날 푸번 가고 영혼 수확기 가고 그랬는데 지금 그게 템이 애매하기 때문에 좋죠. 어? 말도 안 돼. 내 Q가. 어이씨, 얘 뭐야? 야, 니네 왜 여기 오는데?
얘들아 안녕? 야, 합류.
니네,
너 시간 좀 끌어봐. 나 지금 강아지 빨았어.
야, 얘네 뭐하냐? 야, 얘네 크라켄 그냥 여기 왔어.
좆됐다.
뭐하는 애들이지? 이건네.
아, 강아지 일단 딜이 족같이 세는데.
자, 상대가 어차피 공속템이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메탈 자켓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혼수확기 가야 되는데. 자, 괜찮습니다. 일단 크럴 같은 경우에는 저희 CP 크럴이기 때문에 크라켄 느리네요. 예. 데미지가 좀 많이 들려면 해서, 아, 링고가 아니네.
이런 거 왔으면 이제 끝났지.
있으려나?
힘들어.
일단 돈 모아서 1850원만 모아가지고 빨리빨리 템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영혼 수확기를 맞추고 까지 맞춰야 되는데 지금 강아지를 빨아야 되잖아요, 제가. 애매하게 가 없어요. 한타가 그냥 호불호가 심각하게 갈려서 방금 전과 한타라고 볼 수도 없었죠. 그냥 거겠지 하면서 크라켄을 먹었는데 우리가 여기로 왜 오겠느냐 가지고
그러니까 같이 다니자고.
정글뭐 먹었었는데, 자, 일단 카드를 안 팔겠습니다. 예, 어차피 딜은 충분하고 딜은 그냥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응, 넌 개새끼입니다. 아, 죽겠니? 아니, 애들이 계속 나만 보니. 아, 진짜, 진짜 캐서린이 저거 왕갑을 켰는데, 저거 떴는 새끼가 이해가 안 간다고.
아, 결국 근데 지금 재봉 켰나요? 킨 것 같긴 한데. 아, 크럴이 이제 쉴드 쿨이 돌아왔죠. 예. 빼야죠 이제. 저기에서 크럴을 원콤을 낼 수 있을 것이 뭐하지?
뭐지?
뭐야, 타격 강아지 왜 사 거기서. 아, 그리고 사는 속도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상태가
아니, 빼! 빼!
제발. 자, 지금 영혼 수확기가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지스가 나네. 이지스가 지금 1550원이니 그러면 영혼 수확기 뽑아가지고 좀 높이면서 1차 포탑 밀렸네요. 예. 이러면은 좀 애매해지죠, 많이.
아, 크롤이 벌써 5K 있네.
왜냐면은
글레이브가 뼈톱 하나만 가지면 되는데.
너 빼, 너 빼, 너 빼, 내 씨발 거다. 자, 하나 공 빠졌고 니네끼리 달려라. 자, 1880원 다 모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나 좀 도와줘.
잡았죠? 너 집 가.
야, 누가 뼈톱 가주면 안 되냐?
내가 미쳤다고 지금 몇 아니야?
아니 말고. 아, 글레이브가 뼈톱만 가주면 되는데.
아, 지뢰가 왜 이렇게 많아, 얘네는 또.
글레이브가 뼈톱을 안 가주니까.
이해가 안 가네.
그럼 로머가 뼈톱을 하나 정도 가져야 되는데 뼈톱을 안 가.
아, 잠깐만. 저리 꺼지시고요.
오호, 좋았고.
자, 궁극기 그냥 킵시다. 한 너 이 새끼야.
와, 씨발. 아무리 아무리 개뻘짓을 해도 안 되네. 아, 내 생각에 뭔가 글레이브가
가야 돼요.
만화가 없긴 해.
그리고 방어가 1550원이니까 남았네. 예, 링고가 지금 프리 딜을 넣어야 되는데 계속 잘리고 있는 걸 보아하니 상대 링고한테 잘리고 있는 거군요.
기다려 못해.
하면 이긴다. 아, 왜 굳이 안 싸우는데.
아니, 아.
싸우면 이기는데.
아.
야, 니가 더 세다고 생각, 우리 링고는. 자, 링고 봐봐, 지금 템을.
네, 순간 망설.
링고에다가 지금 저러고.
어, 잠깐만.
근데 니가
저 새끼 그거 팔았니?
뭐?
누가 저 새끼 이겨.
뭘 팔아.
저 새끼 영가, 저 새끼 그거 갑바 팔았어.
넌 갑바를 껴, 개새끼야. <laughs> 갑바도 안 끼고 있었네, 이 새끼.
이지스 같지.
이게 방템을 하나만 가냐?
해! 아, 방송 하나만 가.
그래가지고 녹잖아. 그래서 맨날 지잖아. 그럼 방템 하나 더 왜 그래?
야, 극딜로 가가지고.
상대가 둘 다 딜을 갔어. 그럼 어떻게 돼?
그지?
그거 봐봐. 포탑 쪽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킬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
개새끼.
아니, 지금
아, 나왔다. 나왔다. 끝났다.
영혼석이 나왔어?
아니, 영혼석이 이미 나왔고. 이지스. 이지스 딱 떴죠? 이제 풀템 비슷하게 떴어요. 신발 빼고 풀템이죠. 크로를 주의해주면서 뒤에서 poking을 해봅시다. 그거 나쁘지 않았어. 개새끼들.
죽겠다. 내가 썼는데.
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것 같은데 저거. 평타.
일부 거의 안 해. 이게 많이 안 해.
아, 근데 글레이브가 별로 없긴 해 지금.
어,
조금.
뭐야? 있고 이게
자, 크라켄을 무난하게 먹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라인을 살짝 밀어주고. 라인 어차피 에이스에서 잘 밀리긴 밀릴 텐데.
강아지가 제대로 나도 강아지 좋아하잖아.
아, 글레이브가 솔크라켄을 하겠다네요. 오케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라인 푸시 계속 해.
캐서린 8초 초.
그러면 제가 어그로를 끌면 되겠죠. 일단 근데 내가 탱이 좀 애매한, 아, 탱템은 많이 갔어요. 자, 크라켄 풀렸죠. 그 다음에
크라만 어떻게 자르면 될 텐데.
이 새끼 뭐하냐? 평타하면 내가 이긴다?
글레이브 풀팀 난 미쳤다.
자, 잡았죠? 네. 상당히 간단하게 잡을 수 있어요. 잠깐만요.
Hello boy 나 왔어요.
응?
링고 씨발랑 이 새끼가 아까 나 죽였지.
개새끼야. 개새끼. 게임이 끝났습니다.
졸라 뭐야 미친놈들.
뭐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야, 이거 예전에 우리가 했던 짓 아니냐?
이 무조건 돼.
자, 지금 CS가 근데 제가 171개 먹었네요.
나는 먹고 있고.
왜냐면은 정글이어가지고 지금 레인한테 CS를 양보해줬어요. 네. 정글이 레인에게 CS를 많이 양보해서 지금 제가 172개죠. 그럼 전 CS를 링고보다 많이 먹었으니까 200이죠.
형들이 24분인데 114개 뭐야?
몰라. 니랑 비슷하달까? 일단 제가 지금 골드를 10,000원을 벌었어요.
근데 나 골드를 많이 못 벌었네.
아, 왜냐면 니가 정글이어가지고 킬은 많이 먹었는데 CS는 내가 다 먹었잖아.
그래서
으로 게임이 끝났고 굉장히 간단하게 무난하게.
조금 좀 무난했다. 무난하게 했다.
근데 상대 크롤이 쉴드량이 좀 아니었어요.
지려다 지려 이 씨발.
자, 어쨌든 랭크도 올랐고, 근데 랭크가
왜? 봐봐. 나 랭 안 눌러가지고 아직 여기야.
예, 랭크가 되게 애매한 게 이제 골드부터 빨리 올립니다. 보세요. 브론즈, 실버 이만큼 골드는 한 세 판 돌리면 이게 끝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이제 학원 가야 돼요.
학원 벌써?
2반.
지금? 그거 한 번도 못하겠네?
자, 어쨌든 뭐 여기 내가 다시 1등이다!
뭐가 1등이야?
명성치 1등이다! <laughs>
원래 누구한테?